The sun is up, it's a beautiful day. My beginning.
우선은 어, 이렇게 가위는 항상 소독을 하시고요. 소독하는 방법은 소독약을 뿌려도 되고요. 소독이 돼 있는 이런 솜을 사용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라이터를 이용해서 불을 이용해서 소독을 하셔도 돼요. 사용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니까 편하신 대로 하셔도 때문에 그 밑에 부분에 뿌리가 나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흙에 쏙 담아 주셔야 돼요. 흙을 덮어 주셔야 돼요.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것도 한쪽은 이거를 잘라 주셔도 돼요. 그래서 루톤을 살짝 바르고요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네, 한쪽 또 이렇게 쏙 찢어줍니다. 세 번째 것도 해볼게요. 루톤을 발라주시고요. 이렇게 쭉 밑에까지 쏙 이렇게 쏙 넣어줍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부분이 닿아서 흙이 닿아서 뿌리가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, 삽목은 음, 물이 수분이 없으면 얘네들은 다 죽거든요. 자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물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는데 요즘이 지금 비가 정말 자주 오거든요. 이런 때 삽목을 하면 크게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되는데요. 어, 음, 그런 경우가 아닌 경우라면 왜 그늘에 관리를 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물이 물이 이 친구들이 없으면 바로 죽기 때문에 물이 여기 있는 촉촉하게 항상 유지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, 삽목을 하실 때 주의할 점을 말씀드릴게요. 음, 제가 종종 추천해드린 건 저면관수를 설명을 많이 해드렸었는데요. 저면관수를 할 때 주의할 점을 말씀드릴게요. 저면관수라고 하는 거는 화변에, 화분의 하단에 한 여기 밑에 부분에 이 구멍에만 조금 물이 닿을 수 있을 정도면 저면관수가 충분해요. 그래서 그것보다 더 많은 양의 음, 물을 계속 주게 되면 얘가 썩는 일이 생겨요. 그래서 삽목을 하다가 썩었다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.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은 물을 주었을 때 발생하는 문제예요.
그렇다면 제가 이제 저면관수를 해 놓는다면 여기 밑에 부분만 살짝 닿을 수 있도록 물을 주시면 얘가 흙이 물을 계속 빨아들이기 때문에 문제는 안 되고요. 두 번째 또 주의할 점은 여기에 물을 채우게 되면 어, 여기에 있는 물을 채우시고 신경을 안 쓰시게 되면 여기 있는 물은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썩겠죠. 그렇게 되면 곰팡이가 쓸게 되고 미생물이 생기게 되고, 그러다면 거기에 있는 곰팡이들이 위로 올라와서 이 삽목, 삽수를 썩게 만들거나 병이 들게 만들거든요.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여기에 물을 작게 부어주셔서 저면관수 하실 때에는 최소 여기에 물을 받아 놓은 거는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물을 갈아주시고, 또 여기 있는 거는 깨끗이 청소를 해주셔야 돼요. 아니면 여기 있는 거를 어, 소독을 해주시고 일주일에 한 번 소독을 해주시고 다시 물을 조금 받아 놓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게 아니면 저면관수보다는요, 물을 위에서 뿌려주시는데, 위에서 물을 뿌려주실 때 너무 많은 양을 어, 물을 주시면서 이 삽수가 흔들리는 일은 거의 없도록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. 그 다음에 물은 어, 말리시게 되면 어, 삽목은 성공을 할 수가 없어요. 물을 얼마만큼 잘 제공하느냐가 중요한데, 어, 늘 말씀드리지만 물이라고 하는 거는 이 아이가 필요한 만큼 줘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제일 어렵긴 하지만요. 너무 많은 물을 매일 주게 되면 얘는 당연히 썩겠죠. 그래서 여기에 있는 부분을 좀 만져, 흙을 만져보시고 촉촉하면 괜찮은 거예요. 매일 물을 주시라는 게 아니고요. 만져보시고 촉촉하면 괜찮으니까 더 물을 주시지는 마시고요. 만져보셨을 때 촉촉함이 좀 부족하다 싶으시면 그때는 물을 좀 주시는 게 좋겠죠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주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였습니다.
구독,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